자, 먼저 우리 주란의 비밀 아이템 일기장입니다. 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1938년도에 일기장이 고스란히 왔는데요. 자, 소녀스럽게 벌써 표면에 꽃장식이 있고요. 예, 그리고 1938년도 일기장답게 굉장히 낡아 있는데 소녀스러운 그 자체 일기장. 우리 보영 씨 마이크 잡고 일기장이 의미하는 게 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이게 저희가 직접 진짜 영화 때 썼던 거라서 지금 되게 추억이 <laughs> 엄청 있는데, 이거는 사실 제 일기장은 아니고요. 여기 옆에 있는 연덕이의 일기장인데, 제가 몰래 연덕이의 일기장을 보면서 더 이상한 일이 있었구나 예전에도 그런 거를 파헤치는 뭔가 좀 더 실마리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일기장이에요.
과거를 파헤치게 되는 거군요. 지금 영상을 보면 우리 보영 씨가 처음에는 밝다가 나중에 이제 굉장히 또 감정의 폭이 막 세지는 게 느껴져요.
네네.
예, 굉장히 연기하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 감정의 진폭이 크다 보니까.
처음에는 밝은 쪽은 아니고요. 좀 더 주눅 들어있고 친구들과 관계도 원만하지 못하고 그래서 좀 더 위축되어 있다가 나중에는 비밀을 파헤치면서 연덕이랑 잠깐 지낼 때만 잠깐 반짝 조금 밝아졌다가요.
좀 밝아지다가
다시 금방 또 그 비밀을 파헤치게 되면서 아주 다시 어두워지는데 그런 감정의 폭들이 조금 너무 커서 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근데 감독님이 많이 촬영하면서 많이 잡아주시고 그리고 그 전에 어느 정도 부분에서는 이 정도를 해야 되겠다 그런 걸 세세하게 다 촬영하기 전에 말씀 많이 나눠서 촬영할 때는 그래도 감독님 덕분에 수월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대화를 충분히 나눴기 때문에 연덕의 이 감정 기복을 잘 분배를 했다.
네. 네, 주란.
아, 주란, 아이, 죄송합니다.
네.
연덕 일기장이고요.
<laughs> 네.
자, 우리 주란 씨. 지금 일기장이 비어 있습니다. 본인의 일기장이 아니지만 1938년에 온 이 일기장에 지금 심정을, 지금 이 기분을 좀 하나 적어주세요. 자, 여기 빈칸에 여기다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다가 적어서, 예, 빈칸을 한번 찾아보고 여기 있네요. 아, 있네요, 있네요. 지금 느낌을 그대로 적어서 비밀스럽게 우리만 볼 수 있게 보영 씨 적어주시죠. 주란? 예. 굉장히 소녀스럽죠. 지금 굉장히 수줍어하는데 원래 일기라는 게 원래 절대 봐선 안 되지만 그렇게 또 보고 싶고 엿보고 싶은 게 또 일기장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보영 씨가 자필로 본인의 지금 기분을 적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장 선생님도 아주 흐뭇하게 내가 글을 잘 가르쳤구나라는 표정으로 지켜보고 계시는데요. 예, 아, 지금 1938년도 학생답게 세로로 <laughs>
한물 가르쳤는데 한글을 쓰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를 가르쳐도 둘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유.
자, 하나 둘 셋 하면 돌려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아니, 필체까지 제가 오늘 <laughs> 너무 부끄럽네요.
자, 돌려서 우리 앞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호영 씨. 자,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볼까요? 부끄러워요, 떨리고 오늘 잘 해볼게요 라고 적혀 있는데, 자, 우리 많은 우리 기자님들께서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교장 선생님의 아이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938년도에 온 엄지원 씨의 아이템은 바로 지휘봉입니다. 지휘봉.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딱 교장스럽긴 한데요, 엄지원 씨.
네, 지휘를 하는 건 아니고요. 교편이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네.
교편.
네, 그냥 이 학생들을 항상 많은 학생들과 교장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교장의 권위, 권력을 상징하는 소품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교편을 사용하게 됐고요. 항상 이제 교장이 걸을 때마다 이 교편 술이 이렇게 달랑달랑 거리면서 뭔가 알 수 없는 긴장감과 위태로움을 좀 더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데 많이 사용했죠. 네.
엄지원 씨가 그 전작들에서 보여줬던 그 캐릭터랑 굉장히 상반되기 때문에 부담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재밌었어요.
되려.
즐거웠어요. 네. 제가 기존에 했던 인물들이 대부분 이렇게 좀 내면에 침잠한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좀 정서적인 인물들을 많이 했는데 이번 교장은 좀 감정적으로 드라마틱한 면들도 있고 악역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다중적인 면들이 있어서 배우로서는 좀 인물을 풍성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주 재밌게 작업을 했고 관객들이 보실 때도 아, 엄지원 씨에게 저런 엄지원이라는 배우가 저런 색깔이 있구나라고 새로운 또 칼라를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아주 즐겁고 재밌는 작업이었습니다.
아픔? 엄지원 씨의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초반 그 제작 과정에서는 교장 선생님의 일본어 대사가 굉장히 적었다고 들었는데 엄지원 씨께서 되려 늘리자고 제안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그 시나리오가 왔었을 때 잠깐 주란이 전학 오는 장면에서 아주 짧게 일본어로 한마디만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 시대적인 배경상 교장이 뭔가 일본어를 풍성하게 하면 영화가 좀 더 풍성해질 것 같고 교장이라는 캐릭터도 좀 더
살 것 같고.
선명하게 보일 것 같아서 일본어가 좀 더 많으면 좀 더 영화가 훨씬 더 현실적으로 보일 것 같다는 의견을 제시를 하고 신혼여행을 갔는데 돌아와 보니까 일본어가 <laughs> 너무 많아진 거예요.
예. 아, 그 안에.
그 안에.
예.
시나리오가 갑자기 많이 바뀌었어요, 대사들이요.
아, 어떻게.
그래서 아마 좀 처음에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일본어를 너무 써놔서 아니 풍성했으면 좋겠다고 했지만 누가 이렇게 일본어를 다 쓰라고.
아까 이타다키마스 나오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일본어를 따로 공부를 하신 건가요?
네, 그래서 많이 집중적으로 준비했죠.
아, 대단합니다. 이번에 또 일본어 투혼, 예, 함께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네.
자, 우리 교장의 교편, 이걸 또 포즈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엄지원 씨. 자, 이 역할에 딱 맞는 지금 저 표정, 저 모습으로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엄지원 씨. 아, 좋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섹시한 교장 선생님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예. 아, 좋습니다. 시선도 골고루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박소담 씨가 38년에 보내준 아이템은 바로 운동화인가요? 자, 직접 드리도록 할게요. 이 운동화가 어떤 의미입니까, 소담 씨?
이제 제가 맡은 연덕이란 인물이 이 학급에서 굉장히 우수 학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예.
네, 우등생으로 나오게 되는데 보통 우등생을 생각하시면 뭐 공부의 그런 우등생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운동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거든요.
우등생. 예. 예. 체육특기생이구나.
네, 그래서 이 운동화를 신고 정말 얼마나 많이 그 운동장을 뛰었는지 모를 만큼 굉장히 지금은 깨끗한 운동화인데 제가 신을 때는 이렇게 깨끗하지 않았었거든요.
예. 아.
정말 흙이 많이 묻고 그러면서 이 친구는 계속해서 그렇게 꾸준히 달리고 달리고 네, 그러면서 많은 생각들도 하게 되고 그랬던 인물인 것 같아서 네.
달리고 또 달리고. 아, 38년 판 한이었네요.
네.
한이. 자, 우리 연덕 씨. 내가 1938년 경성기숙학교 체육 우등생이다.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운동화 들고 내가 우등생이다. 예, 예. 하나, 둘, 셋. 아, 내가 우등생이다. 자, 우리 연덕 역을 맡은 소담 씨가 운동화를 들고, 운동화도 이제 발 모양으로 아주 예쁜 운동화입니다. 네, 이제 자리해 주시고요. 딱 봐도 우등생이라는 느낌이 그렇게 강하게 드는데, 우리 보영 씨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나 봐요.
이 운동화를 신고 정말 많은 연습을 했어요. 저희가 멀리뛰기 하는 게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운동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너무 고생해서
너무 힘들고 이게 밑창도 사실 없어가지고 너무 얇거든요.
저 발레 슈즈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발이 두 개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발가락이 갈라져야 돼요.
아,
<laughs> 그래가지고 원래는 엄지와 나머지 이제 발가락들이 모여져야 되는데 얘는 좀 중간에 갈라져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가.
네. 오리발처럼.
네, 그래서 지금 계속 힘들었던 생각이 자꾸 나가지고,
지금 우리 보영 씨가 신발만 봤을 뿐인데 그때가 막 떠오르나 봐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요. 지금 살이 많이 빠졌어요. 우리 보영 씨.
예, 힘들었습니다.
예, 곧 얼굴이 없어질 것 같아요. 자, 우리 연덕 역할을 맡은, 우리 소담 씨는 독특한 매력이 느껴지는 무표정. 우리 감독님께서도 극찬을 하셨는데 사실 무표정으로 감정을 드러낸다라는 게 연기적으로 굉장히 힘들잖아요. 어땠나요, 이번 연기?
저도 이 무표정이 이 학급에 있는 소녀들 중에서 연덕이가 가장 많은 비밀을 간직한 소녀로 나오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뭔가 스스로 고민하고 고뇌하는 것도 굉장히 많았을 테고 또 주란을 만나면서 느끼는 그러한 감정들이나 굉장히 여러 가지 감정의 그러한 기복들이 그런 감정성들이 복잡하게 나타나면서 오히려 그게 표정으로 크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거란 생각을 감독님과 제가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연기도 그렇게 하려고 저도 노력을 했고 뭔가 딱 의도적이라기보다는 감독님께서 그걸 잘 캐치해 주신 것 같아서 저는 감독님한테 굉장히 많이 감사드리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네, 네, 네.
감독님을 믿고 따랐다. 예. 지금 계속 영화상에서는 무표정인데 지금 웃는 모습 보니까 참 예쁘네요. 소녀 같고. 예. 엄지원 씨, 지금 이게 또 기숙학교가 배경이고 아무래도 이제 촬영하면서 많이 친해졌을 텐데 셋이 모이면 무슨 얘기했나요?
네. 근데 저는 거의 주란이만 만나고 <laughs> 연덕을 <laughs> 제가 좀
저희가 셋이 같이 만나는 날은 별로 없었어요.
없었구나. 보영 씨만.
네.
예.
편애하는 그런 교장 있잖아요.
아, 그쵸.
나쁜 교육자의 표본.
<laughs>
네, 편애를 굉장히 했기 때문에
그러면 두 분은 만나서 무슨 얘기 많이 하셨어요?
저희 이런저런 보영이의 <laughs>
연예계 생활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뭐 그런, 네,
아, 선배, 이렇게 멘토처럼.
보영이의 활동, <laughs>
네, 네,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여러 가지 여자들끼리 하는 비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죠.
아, 거기서도 또 미스테리가 한편이 만들어지고 있었군요.
네, 네.
어떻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던가요?
아, 네, 그럼요. 저 워낙, 네, 대선배님이시기 때문에 그동안 생활하면서 겪으셨던 것들, 앞으로 제가 겪어야 할 일들, 그런 거를 좀 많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었어요.
또 워낙 또 연예계에서 바르기로 소문난 또 엄지원 씨가 잘 이끌어 주셨으리라 믿고, 우리 보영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대도 딱 보면 딱 중간이잖아요.
네, 제가 <laughs> 중간이에요.
네, 영화 촬영장에서는 또 본인이 이끌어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엄지원 씨가 또 이끌어 주신 부분도 있고 중간이 힘들거든요. 어땠나요?
근데 제가 집에서 딸만 셋인데 제가 둘째예요.
아, 또 마침.
<laughs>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요. 네, 선배님도 워낙 현장에 나오셨을 때 저희 잘 많이 이끌어주시고 소담 씨도 자기 해야 할 몫 이런 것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힘들거나 해야 될 일도 딱히 없었어요. 선배님도 나오시면 굉장히 애교가 많으시고 현장에 약간 그 분위기 메이커이셨기 때문에 네.
아우, 애교 넘치죠.
전 왕따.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얘네는 다 또래인데 혼자 굉장히 <laughs> 교장, 네.
교장 선생님 권위를 지키셨어야죠.
네, 그래서 지켜보면서 아유 잘 놀고 있구나, 예쁜 것들 이런, 네, 그런 흐뭇한 마음으로 쳐다봤죠.
예. <laughs> 네. 네. 뿌듯하게. 예.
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얘기는요, 막내한테 들어봐야 됩니다. 우리 막내 소담 씨.
네,
선배님들이 어떻게 대해주던가요? 솔직하게.
저는 오히려 선배님과는 또 다르게 저는 집에서 첫째거든요.
첫 맏이구나 또.
원래는 맏이인데 저는 뭔가 이렇게 선배님들을 대하고 이런 게 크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예.
워낙 너무 유쾌하셔가지고, 네, 정말 애교도 많으시고 그래서 옆에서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분들이죠. 예.
저는 너무 처음인 것들이 많아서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현장에서 제가 처음에 너무 떨려서 막 적응도 잘 못하고 그랬는데 뭔가 옆에서 굉장히 든든하게 있어 주시는 모습이 너무 저한테는 네.
자, 계속 지금 소담 씨가 많이 배웠다, 많이 배웠다 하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쭐게요. 자, 우리 박보영 씨한테는 뭘 배웠나요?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신 있게.
네, 선배님께서 순간적인 그 감정 몰입도가 엄청나세요.
순간적인 감정 몰입도, 그 열연, 예.
네. 정말 엄청나세요. 저는 그러한 연기를 아직까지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옆에서 보면서, 네, 정말, 네, 네.
메소드 연기, 우리 박보영 씨한테 배웠다.
<laughs> 네.
자, 우리 그러면 엄지원 씨한테 뭘 배웠나요?
선배님의 카리스마와, 네, 근데 또 연기를 딱 하실 때는 엄청 카리스마가 있으신데, 딱 컷 하시고 나면 엄청 너무 여성스러우시고 너무 예쁘시잖아요.
카리스마. 엄청나죠.
그리고 너무 아름답게 나오시거든요. 의상도 그렇고 군더더기 없는 몸매와, 네, 그래서 <laughs> 보면서 저는 네, 좋았어요.
그 얘기는 이제 다중적인 모습을 배웠다.
네.
<laughs> 네.
연기할 때와 실제 모습과 너무 다르죠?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연기할 땐 카리스마 넘치고 실제는 애교가 넘치잖아요.
네, 네.
네, 굉장히 애교가 많으세요.
예, 엄청나요. 천상 여자잖아요. 저도 잘 알기 때문에.
네.
자, 카리스마 그리고 method 연기를 두 분께 배웠다라는 <laughs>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타임캡슐 이 박스에 이 가방 안에 1938년도 아이템들을 담아 오셨는데 그렇다면 여쭙겠습니다. 77년 뒤에 꺼내보고 싶은, 지금 넣고 싶은 건 무엇일까요? 엄지원 씨.
지금 사진, 지금의 사진들, 네, 지금의 모습들 사진으로 담아놓고 싶어요.
사진, 어떤 사진? 지금 현재.
사랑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친구들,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77년 뒤에 꺼내보고 싶다.
네, 앨범으로 펼쳐보고 싶어요.
좋죠.
네.
박보영 씨는요? 뭘 넣고 싶으십니까? 지금 앞에서 선수를 쳤죠. <laughs> 예.
그러면 저는 뭐 된다면 저를 집어넣고 싶어요.
아, 박제를 하고 싶다, 나를.
네, 그냥 제가 들어갔다가 77년 뒤에도 이 상태로 좀 더, 네, 성숙, 뭔가 좀 정신적으로는 성숙하더라도 외모적으로는 좀 그대로 있었으면 하는 욕심을 부려보고 싶네요.
예. 이 모습 그대로. 오늘이 가장 우린 젊으니까 가장 젊은 이 모습.
예.
예, 내가 들어가고 싶다. 소담 씨는요?
저는 아무래도 너무 이제 처음 이런 자리를 갖게 되는 거라 지금 이 순간을 담은 영상을 여기에 넣어서 제가 그 나중에 보면 좀 마음이 굉장히 떨릴 것 같고, 네,
제작 보고회가 또 처음이다 보니까 오늘 이 처음인 영상을
네, 저는 처음인 이 순간을 담고 싶습니다.
후회되는 부분이 많을 텐데요. <laughs> 농담이고 이 풋풋함은 진짜 평생 간직해야죠. 예, 우리 소담 씨의 풋풋함 지금 계속 느껴지고 있습니다. 다 우리 세 분의 공통적인 대답은 지금 이 순간이네요. 정말 지금 이 순간의 모습 77년 뒤에 꺼내보길 바라면서, 자, 지금까지 세 여배우의 비밀스러운 저희가 타임캡슐 열어봤는데 이렇듯 비밀이 많은 금나